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국대 향가 만엽집 연구실장 김용회입니다. 오늘은 뜻발의 법칙이 무엇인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하늘천이라는 글자를 예로 들겠습니다. 하늘천에서 하늘은 한자의 뜻, 천은 한자의 발음이라고 합니다. 뜻발의 법칙이라는 것은 고대 우리 민족이 이 한자의 뜻과 발음을 이용해서 우리말을 표기했던 방법이었습니다. 주로 향가의 표기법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향가에서 앞부분은 한자의 뜻으로 읽고 뒷부분은 한자의 발음으로 읽는다. 이러한 법칙입니다. 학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어간은 한자의 뜻으로 읽고 조사나 어미는 한자의 발음으로 읽는다. 이러한 법칙이 되겠습니다. 먼저 신라 향가 도솔가의 한 구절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도솔가의 한 구절에 보, 백호, 은, 화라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 여섯 글자 한자의 뜻과 발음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는 보배보, 백은 빛나다 백, 호는 감탄사 호, 은은 가엾어하다 은, 화는 꽃화, 량은 길하다 라. 고대에는 량이라 읽지 않고 라라고 읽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들 한자의 뜻과 발음을 적절히 나열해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보배 플러스 빛나다 플러스 호 플러스 은 플러스 꽃 플러스 라가 됩니다. 일부는 뜻으로 썼고 일부는 발음으로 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뜻과 발음을 우리말에 맞게 자연스럽게 이으면은 보배같이 빛나오는 꽃이라, 이러한 향가의 노래 가사가 됩니다. 현대 우리말 그대로입니다. 신라의 말과 현대 우리말이 그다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김영회TV는 향가로서 민족사와 민족문화의 진실을 추적해가는 종합TV를 지향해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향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뜻발의 법칙이 적용된 것은 우리 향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국보 만엽집의 작품들도 모두 향가였다라는 사실을 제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만엽집은 향가집이었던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추후에 별도의 기회를 통해서 학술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엽집에 수록된 모든 향가들 역시 뜻발의 법칙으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만엽집에서는 두 가지의 사례를 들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엽집 85번가를 예로 들겠습니다. 85번가에 대이가 이러한 세 글자로 된 구절이 나옵니다. 이 한자들의 뜻과 발음은 이와 같습니다. 대는 기다리다, 대. 기다리다는 한자의 뜻이 됩니다. 이는 아름다운 모양 이, 이 한자의 발음이 이입니다. 가는 임금의 칭호 가, 이 글자의 발음은 가입니다. 그렇다면은 대, 이, 가 이 세 글자를 뜻과 발음으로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다리다 플러스 발음이 뜻이 되겠죠. 기다리다니까 기다리다 플러스 이 플러스 가 이렇게 나열이 됩니다. 이 셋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면은 기다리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뜻과 발음을 이용해서 우리말에 맞게 읽으면은 기다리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다리가 이 말은 현대 우리말 기다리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본 만엽집이 우리말로 불리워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만엽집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만엽집 17번가입니다. 17번가에는 운해은 장배지야 이렇게 한자의 발음으로 읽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글자들의 뜻과 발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름, 먼저 구름운입니다. 다음 글자는 노젓는 소리에 가엾어하다 은. 그 다음에 어려운 글자가 나옵니다. 장기장. 장기라는 것은 나쁜 기운을 말합니다. 배는 곱배, 지는 가다지, 야는 대야야. 대야, 우리가 제사 같은 걸 지낼 때 손을 씻는, 물을 담아와서 손을 씻는 큰 그릇을 말합니다. 제기의 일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자에서 이런 것을 어조사라고 알고 있으나 향가에서는 한자들이 어조사로 사용되고 있지를 않았습니다. 이 일곱 글자의 뜻과 발음을 적절하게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에 맞게 적절하게 나열해 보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구름 플러스 에 플러스 은, 나쁜 기운 플러스 곱 플러스 지 플러스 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글을 자연스럽게 우리말로 다듬어 보면은 구름에는 나쁜 기운이 곱이지야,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현대어 구름에는 나쁜 기운이 곱이지야, 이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즉 만엽집은 우리말로 불려지고 있었다라는 것이 확인됩니다. 지금 제가 두 가지 사례를 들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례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사실상 만엽집의 향가는 다 이렇습니다. 수많은 사례를 들 수 있겠으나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향가이든 일본의 향가이든 그 향가의 모든 문장들은 이러한 뜻발의 법칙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고대 우리말을 뜻발의 법칙을 이용하여서 한자로 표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삼국시대 우리말이 지금과 아주 많이 다를 것이라고 지금까지 교육을 받아왔고 그랬기 때문이겠지요. 또 그럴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예로 든 것을 보면은 삼국시대 말은 현재 우리말과 크게 다르지를 않았습니다. 뜻발의 법칙은 고대 우리말의 표기법이었고 고대 문장들이 어떻게 읽히는지를 밝혀주는 법칙이었습니다.
오늘 강의의 결론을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에 있던 향가의 작자들은 그가 한국에 있었던 일본에 있었던 한자를 이용해서 고대 우리말로 노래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노래를 만들면서 어간에 해당하는 부분은 한자의 뜻을 이용했었고 조사나 의미는 한자의 발음을 이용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앞부분은 한자의 뜻으로 썼고 뒷부분은 한자의 발음으로 썼습니다. 즉 뜻발의 법칙으로 문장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향가를 풀이해 본 결과 삼국시대 사람들이 사용하던 말은 그가 어디에 있던 일본이든 한국이든 지금의 우리말과 그다지 크게 다르지 않은 말을 쓰고 있었습니다. 오늘 향가학개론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향가학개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회TV의 추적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